티치아노는 조르조네와 함께 이탈리아 르네상스 시대 베네치아 화파를 대표하는 화가입니다. 그는 당시 베네치아의 유명한 화가였던 조반니 벨리니의 공방에 들어가 조르조네와 함께 미술을 배웠습니다. 두 사람은 색조 중심의 물감 사용과 풍부한 대기가 표현된 풍경 표현으로 베네치아 회화의 전형을 보여줬습니다. 두 사람의 그림이 너무 비슷해서 지금까지도 티치아노 작품인지 조르조네 작품인지 분분할 정도입니다. 그러나 조르조네가 30대의 나이에 흑사병으로 요절하자 티치아노는 베네치아 화파에서 가장 명성 있는 화가가 됩니다. 그에게 거장이라는 명성을 가져다준 첫 번째 그림이 성모 승천입니다. 성모 승천은 성모 마리아가 죽은 후 그녀의 영혼뿐 아니라 육체도 함께 승천했다는 가톨릭의 교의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내용은 없고 민간에서 전해져 오다가 1950년 교황 비오 12세가 정식 교의로 선포했습니다. 성모 승천 주제는 중세 초기부터 다뤄지기 시작해 특히 14세기 이후 이탈리아 르네상스 시대에 많이 그려졌습니다. 티치아노는 성모 승천을 세 부분으로 나눠 그렸습니다. 가운데는 천사들에 둘러싸여 승천하는 성모가 있고 제일 아래는 이 광경을 목격하고 경이로워하는 사도들이 있어 속세를 나타냅니다. 위쪽에는 성모를 기다리는 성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손을 하늘 위로 들고 있는 사도는 승천이라는 주제가 잘 나타나도록 그림에 상승하는 느낌을 부여하면서 그림의 아래와 중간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또 서로 나눠진 세 부분을 통일감 있게 연결하는 것은 베네치아 화풍만의 풍부한 색감이 잘 드러나는 붉은색입니다. 사도와 성모 마리아의 옷, 그리고 성부의 망토의 깊은 붉은 빛은 그림의 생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이 그림이 경외감이 느껴지는 이유는 성모 마리아 뒤에 비치는 눈부신 황금빛 때문입니다. 성모로부터 하늘에 있는 성부에게까지 닿는 강한 황금빛은 신성한 느낌을 강화했습니다. 특히 이 작품이 있는 자리는 좌우와 위쪽에 고딕 양식의 스테인드 글라스가 있어 실제로 강한 햇빛이 들어오는 곳이었습니다. 자연의 환한 햇빛과 그림의 강한 황금빛이 만나면 관람자는 티치아노의 작품이 스스로 더욱 빛을 발하는 듯이 느끼게 됩니다. 신도들이 빛으로 가득 찬 제단화를 보고 얼마나 깊은 신앙심을 느꼈을지 상상이 가시나요?
티치아노는 이 작품으로 명성을 쌓은 후 자신만의 풍부하고 화려한 색채 감각으로 베네치아 화풍을 완성시켰습니다. 그는 99살까지 살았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장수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작품을 남긴 그는 성모 승천 작품이 있는 산타마리아 글로리오사 데이프라리 성당에 안치됐습니다.